6학년 수학은 개념 유형이랑 센으로 해주고 있습니다.
보시면 이렇게 코딱지만한 글씨로 쓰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쟨 정말 사달라는 게 너무 많아.
노트북 사줘요!
이렇게 음이가 공부하면서 은근히 자잘하게 계속 뭘 사달라고 하거든요.
자잘해. 그러면 노트북도 한번 자잘해.
<laughs> 아이패드 팔아!
노트북도 한번 사줬고.
아이패드 팔고 그 돈으로 노트북 사줄게.
안 돼! 내 아이패드야!
헬로 음이유니.
뭐하삼.
공부하삼.
맨날 첫날 왜 공부하삼?
재밌다. 3.
뭐야? <laughs> 몸무게 맞지 않는. 유니야, 공부만 하고 있는 언니를 어떻게 생각하니?
이상해.
공부 끝났어?
아, 첫 장 다 했어요.
예! 예! 공부 끝났다. 음이야, 댓글로 되게 많은 분들이 음이 공부할 때 어떤 거 쓰는지 학용품 같은 거나 뭐 문제집 알려달라 그러셨거든. 그래서 오늘 음이가 사용하는 물건들을 간단하게 소개 좀 해보려고 해요.
일단 요즘 제가 풀고 있는 문제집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많은데? 곧 있으면 6학년이 돼서 미리 6학년 문제집을 풀고 있는데요. 우선 사회랑 과학은 우공비로 풀고 있어요. 원래 과학은 O2로 살려 했는데 O2가 좋다고 해서, 근데 O2가 재고가 없어서
우공비 빨리 풀고 오토 살 거래요.
네,
그래서 사지 말고 엄마가 그냥 가자 그랬잖아.
그날 풀어야 됐으니까.
왜? 아무도 풀라고 안 시켰는데?
국어는 한 끝으로 샀습니다.
국어는 한 끝이 좋다고 또 어디서 들었는지.
어디서 주워 들었어요? 9단원까지 있는데 6단원 다 풀었어요.
<gasps> 벌써?
Yes, 곧 있으면 7단원.
그렇게 재밌어, 국어가?
그거 재밌어. 그래서 내일 풀고 그 다음날 풀고 그 다음 다음날 풀면 끝!
와우.
6학년 수학은 개념 유형이랑 센으로 해주고 있습니다. 근데 솔직히 다 끝났어요.
둘 다 거의 다 풀어가?
그 다음 푸는 건 1, 1한자. 1, 1한자는요, 이제 하루에 3개씩 풀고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제가 푸는 영단어 책입니다. 끝나가요.
저게 좋다고 해서 또 사서 푸네요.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네요.
네. 끝나가니까 또 사주실래요?
도대체 문제집 얼마나 사는 거야, 진짜.
<laughs> 원래 문제집은 많이 사면 좋은 거 아닐까?
몰라.
<laughs> 얘네 셋은 푼 거고 얘네 둘은 하고 있어.
아, 그래?
요거는 제가 EBS 인강을 듣고 싶어서 산 뉴런이에요.
보시면 국어랑 수학이 있는데 국어는 음이 용돈으로 산 거고요.
1학년 거. 네.
수학은 엄마가 사준 거예요. 음이가 저 EBS 유런 온라인 강의 보면은 진짜 막 깔깔 웃으면서 <laughs> 보더라고요.
<laughs> 아니,
도대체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.
그 인강 철쌤이라는 분이 하시는데 되게 재밌어.
아, 그래?
여러분도 꼭 보세요. 그 다음에 사회랑 과학은 이제 여기 모눈종이 연습장에다가 써요. 네.
공부할 때 이렇게 정리해서 써놓더라고요. 보시면 이렇게 코딱지만한 글씨로 쓰고 있습니다. 도대체 저걸 왜 쓰는지 모르겠지만 쓰면서 공부하더라고요, 음이는.
네. 그리고 노트북은 삼성 건데 아빠가 쓰던 걸 저한테 준 거예요. 그런데 오래돼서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
화질이 되게 구려요. 구려.
맞아요. 노트북 사줘요.
<laughs> 아, 진짜? 쟨 정말 사달라는 게 너무 많아.
노트북 사줘요! 그 다음 마우스는 짠! 여기 보면
로지텍 건데 이게 무선 마우스거든요.
네.
엄마가 이거 핑크 색깔 노트북 할 때 이제 사용하고 있어서 음이가 마음에 든다고 해서 음이 거도 사줬습니다.
네, 맞아요.
이렇게 음이가 공부하면서 은근히 자잘하게 계속 뭘 사달라고 하거든요.
아니, 자잘하게 그러면 노트북도 한번 자잘하게.
<laughs>
자잘하게.
안 자잘하잖아, 지금.
짠! 그 다음에 이 노트북 밑에 있는 건 독서대입니다.
이거는 사이즈가 중짜리거든요. 이게 소, 중대 이렇게 세 종류 있더라고. 책 본다고 사달라 했는데 요즘은 공부한다고 책을 좀 많이 안 읽더라고요. 그래서 노트북 거치대로 주로 쓰고 있습니다.
네, 책 읽어야 되는데.
그니까 공부 그만하시고 독서 좀 하시길.
공부하지.
아, 공부가 <laughs> 재밌게 뭐가 재밌어.
내 머리. 엄마 등짝 때릴 거면 등짝만 때려. 머리카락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내리면서 때리면 너무 아프잖아.
그런 걸 뭐라 부르게? 한자로.
1타 2피.
와! 정답!
그 다음 제 필통을 짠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요 필통은요, 아빠 크리스마스 만또 때 사준 필통이고요.
이렇게 다 오픈된 필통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치?
네, 이렇게 한 번에 꺼낼 수 있어요. 우선 저는 이 형광펜을 많이 씁니다. 네,
자, 마일드 라이너 형광펜을 자주 쓴대요.
네, 이 색을 제일 많이 써요.
회색.
우선 3개 샀었는데 하나가 사라졌어요. 요거하고 빈티지랑 많이 씁니다. 요거는 지브라 볼펜. 이렇게.
요 볼펜을 제일 많이 쓰더라고요.
네.
필기랑 저거 뭐야, 뭐식이야? 플래너. <laughs> 그래. 다 이걸로 쓰더라고요, 음이는.
네, 저는 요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.
음이는 항상 채점도 스스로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빨간색 색연필도 필수고.
샤프. 이거 샤프 요새 이거 많이 쓰더라고요. 이거는 지브라 거래요.
지브라 거. 아, 정말.
아무튼 공부한다면서 사달라는 건 되게 많아요.
하?
<laughs> 다 사주잖아. 다 사주잖아.
아니야, 엄마 노트북 안 사줬어.
와, 미치겠다 진짜. 아이패드 팔아. 아이패드 팔고 그 돈으로 노트북 사줄게.
안 돼, 내 아이패드야!
자, 말 나온 김에 아이패드.
짠! 제 아이패드. 제가 사용하는 아이패드는 에어4고요.
케이스는 이렇게 받쳐서 쓸 수 있는 케이스고요. 이렇게. 이 잘생긴 사람은 장국이.
<laughs> 아, 진짜!
음이는 앞에 여기 필름은 종이 필름 말고 그냥 강화 필름 붙였고요.
네. 애플 펜슬은 2세대고요. 케이스는 요 당근당근한 케이스.
왜냐면 곧 당근마켓에 올라갈 예정이라서요.
아니에요, 이거.
유니는 공부할 때 어떤 거 주로 쓰는지 물어보려고 아까 얘기를 했더니 필통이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난다며. <laughs>
학교 다닐 때 썼던 걸 찾았어.
오케이.
이건데 필통이 맞아.
이거 친구한테 선물 받았던 거 아니야?
평범해 보이지만 볼을 누르면 귀가 올라간다는.
안 올라가는데요? <laughs> 그렇게 눌러야 돼? 와, 너무 힘들다.
안을 보면 짠!
오, 왕볼펜. 아, 이렇게 내려서 쓰는 거야?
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되고 누르면 또 다른 색이 와요.
와, 뭔가 있어 보이네. 아, 돌려서 색깔을 정하고 내려서 쓰고.
검은색. 그리고 저는 공부할 때 샤프도 안 쓰고 그냥 연필이랑 지우개 아무거나.
맞아. 볼펜도 안 써. 그치?
그냥 연필, 뭐 있죠? 얘가 뾰족하네. 얘 써야지. 이렇게요.
<laughs>
제 패드는 갤럭시 S6예요. 저는 이걸로 줌도 하고 온라인 숙제도 하고 그냥 제 폰처럼 유튜브도 보고 그렇게 사용해요.
맞아요. Yes! 저 음이 공부 브이로그에 친구들이 진짜 그런 말 많았거든.
뭐? 막?
딴 집은 엄마가 공부하라고 하고 애는 공부 안 하려고 하는데 우리 집 반대로라고.
그래서 하잖아, 스스로.
사실 그렇지 않아요. 유니 같은 경우는 스스로 하긴 하는데
아니, 좋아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억지로 정해진 것만 더 이상 하지 않아요?
좋아서 하지 않아요. 그렇긴 한데 음이 유니 둘 다 거의 스스로 공부를 하는 편이고, 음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해서 엄마가 초등학생이 아직 그럴 필요가 째려보니?
비정상.
어제도 음이 새벽 1시? 방문 닫고 몰래 공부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고니가 문 벌컥 열고 너 뭐 하는 거야? 이랬더니 음이가 들켰다. <laughs> 아 진짜. 야, 누가 몰래 숨어서 공부하냐고.
아, 들켜서. 들켰다. 제가 공부하는 방법들을 공부 브이로그라든지 여러 방법들로 소개해드릴 테니까 <laughs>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